방귀 며느리. 옛날 어느 집에서 아들을 장가들이려고 중매쟁이를 불러들였어. 우리 집 며느리감 좀 알아봐 주게. 어떤 색시를 원하시나요? 아, 부모님 잘 모시고 형제간에 정답게 지내고 살림 솜씨 알뜰하고 얌전한 색시였으면 좋겠네. 중매쟁이가 며느리감을 고르기 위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다가 아주 참한 며느리감을 찾아냈지. 그래서 중매쟁이는 신랑집 신부집을 부지런히 들락거렸어. 드디어 양쪽 집에서 결혼 날짜를 잡았다는구나. 도라지꽃이 고운 꽃망울을 터뜨렸을 때 신랑이 신부 집에 와서 결혼식을 치렀지. 결혼식이 끝난 다음 신랑은 말을 타고 신부는 가마를 타고 신랑 집으로 왔어. 동네 사람들은 새색시가 얌전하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지. 시아버지와 시어머니는 참한 며느리를 얻었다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 새 신랑은 새색시가 자꾸자꾸 보고 싶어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어. 나무를 하러 갔다가도 논에 물을 대러 갔다가도 새색시 생각에 저절로 웃음이 나왔지. 그런데 하루가 다르게 꽃같이 곱던 새색시 얼굴이 누르딩딩해지고 푸석푸석해지는 게 어딘가 아픈 것 같았어. 게다가 말수까지 줄어들어 신랑은 답답하고 안타까웠지. 여보, 어디 아픈 게 아니요? 신랑은 걱정이 되어서 물었어. 아프긴요. 신랑은 색시가 친정집 생각이 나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지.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갈수록 얼굴이 야위고 몸이 마르는 것이 아기를 가진 것 같다고 생각했지. 얘야, 혹시 아기 소식이 있는 것 아니냐? 새색시는 아니라고 고개를 저었어. 시아버지도 며느리가 걱정이 되어 물었지. 얼굴색이 왜 그러냐? 어디 아프냐? 아니에요. 무슨 일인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말해보거라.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습니다. 부모 자식 사이에 부끄러운 게 다 뭐냐? 어서 말해보거라. 며느리는 망설이다 작은 목소리로 겨우 말했어. 방귀를 억지로 참다 보니 병이 났습니다. 시아버지는 별일도 다 있다며 웃고 말았지. 방귀를 못 뀌어서 병이 났단 말이냐? 그까짓 방귀 그럼 뀌면 되지 않느냐? 제 방귀는 너무 요란해서 함부로 못 낍니다. 아니 대체 얼마나 요란하다고 그러느냐? 사람이 날아가요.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허풍을 떠는 것이라고 생각했어. 아가, 괜찮으니 어서 뀌거라. 정말 뀌어도 될까요? 허허, 괜찮대도. 그럼 아버님, 저 마루 기둥을 꽉 잡고 계세요. 드디어 며느리가 참고 참았던 방귀를 뿡 하고 뀌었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그 방귀 소리가 어찌나 요란하던지 시아버지는 기둥을 안고 뱅글뱅글 돌고 부엌에서 밥을 푸시던 어머니는 솥뚜껑 꼭지를 쥐고 빙빙 돌고 나무를 해서 문을 들어서던 신랑은 나무찜을 쥐고 하늘로 푹 솟았다가 뚝 떨어졌지 뭐야. 한바탕 방귀를 뀌고 나자 며느리의 얼굴색이 돌아왔어. 하지만 방귀 소리에 놀란 식구들은 얼굴색이 파랗게 질렸지. 방귀 두 번만 뀌었다간 집이 무너지고 식구들 몸이 성할 것 같지 않구나. 우리 식구 제명대로 못 살겠다. 며느리가 방귀를 뀔 때마다 소동이 일어날 텐데 정말 야단났지. 저런 며느리 그냥 두었다가는 집안 망한다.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
신랑은 하늘로 솟았다가 떨어지는 바람에 정신을 못 차리고 멍청하게 앉아 있었지. 아가, 내가 방귀를 뀔 때마다 우리 식구 모두 놀라 넘어질 게고 너는 너대로 방귀를 마음대로 못 뀌어서 힘들 것이니 아무래도 내가 친정으로 가는 게 낫겠다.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데려다 주려고 함께 길을 떠났어. 한참 걸어가다 보니 다리도 아프고 배도 고팠어. 잠시 길가에 앉아 쉬던 시아버지가 대추나무 꼭대기에 매달린 빨갛게 익은 대추를 보고 혼잣말을 했지. 저 대추 좀 먹었으면. 며느리가 그 소리를 들었어. 제가 따드리지요. 아버님은 저쪽에 가 계십시오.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하라는 대로 멀찌감치 떨어져서 지켜보았지. 며느리가 궁둥이를 하늘에 대고 방귀를 뿡 뀌었어. 그러자 대추가 우두두둑 떨어지는 거야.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주워주는 대추를 맛있게 먹었어. 그러더니 얘야, 내 방귀도 쓸 데가 있구나. 어서 집으로 돌아가자. 그러는 거야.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다시 집으로 데려와 잘 살았대.